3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때 그거, 그 안에 통 그거 안 되지.
아,
예, 안 된디. 혹시 또 걱정스럽게 셀까봐 냄새나잖아.
아, 가방에다 해놓으면 안 돼. 가방이 방수 가방이라. 아니,
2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야, 니네 사무실엔 코로나 걸린 사람 없냐?
아직까지는?
아직까지 없냐?
야, 그러면 문 닫겠대, 우선이.
한 2만 명, 3만 명 가면 걸릴라나?
조심해.
우리 사무실은 아니고 다른 사무실 직원의 남편이 주사 맞고 죽은 사람은
어머니, 그렇게.
국민청원이도 올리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조용하네.
저, 물김치 담아갖고 그때는 익은 김치는 줄게. 그 생김치 그대로 놔두면 생김치는 맛이 없어.
음,
아니야?
예?
아니.
딱 내놓으면은, 베란다에다 하루 정도 딱 내놓으면은, 딱 이거,
아니, 아직 문 안 열었어. 차가 한 대도 없잖아. 9시부터. 아, 저기 주차장 위쪽으로 가려고요. 아버지 그래야 편하니까. 밑에서 가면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요.
엘리베이터 타러 가는 거예요. 지금 엘리베이터로 간다.
아, 일로 들어가도 되구나. 아, 난 저기로 들어가야 될 줄 알았네.
저거 타러 간다고?
괜히 돌았네. 일로 가는 길도 있고.
좋아, 좋아. 가고 있어.
그래서 에어컨이 그게
그건 아직 몰랐어.
아직, 가지 지금은 괜찮아.
응.
여름에 나타나는 예전에 작년 여름에 탔다는데 여름에 탈 때는 에어컨이었으니까 위에 창문을 열어놨는데 진짜, 진짜 바닷가 쪽 넘어가야 바람 불지 여기 의가산 넘어서까지 바람이 안 불어.
징합대. 뭐, 지금은 닫아놓고 좀, 저기, 뭐, 신바람 나오고.
짜라짜라, 드디어 와보는구나.
드디어 아버는 그냥, 아버는 그냥.
어디 일로 들어가야 되나?
아, 출차. 57도 9번.
들어온 차만 오고 나갈 때는 딴 데로.
나갈 때 여기 밑으로 내려가서 나가던데.
쩔로 나가. 밑으로 내려가는. 여기가 어디가 어떻게 되나? 아, 저쪽으로 내려가겠다.
간다야, 쭉, 엘리베이터.
아, 이제 지금 시험 운행 중이겠지. 9시부터.
근데 민증이 다 있어야 될 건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민증을 다 일일이 확인할까?
어떻게 받으려나?
응.
끄는 사람만 확인 안 하나?
그리고,
아니, 갖고 댕긴 게 뭐.
물어봐야겠다, 들어가.
예전에는 할 때도 다 신분증 주라던데, 우리 친구들.
어, 그래?
지금은 뭐 바뀌었는가 모르겠는데, 하여튼 우리 부모님 올 때는 신분증 다 주라고.
그러겠지, 그러면.
아빠는 공짜냐?
뭐가 공짜가 어딨어.
응?
공짜가 어딨어.
아빠가 공짜 아니냐?
국가공.
그래도 우리 집보다는 덜 높다. 이게 그럴까?
대박인데?
그 정도 되겠다.
우리 집 높이까지나 되냐? 아들아, 아들들아. <laughs> 좋다. 좋아. 아이고, 그런데 다리가 조금 찌찌찌찌 잘한다.
여기서, 여기다가 구멍 뚫어갖고 또 담배 피라고 해놔, 좋지.
어이구, 엄청 시원하네. 이제 지금 때가 때니까. 아이고, 좋다.
뭐, 너, 다 꺼내갖고 있다가 쪼개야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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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다.
야,
<laughs> 크리스탈 타면은 더 멀라겠다, 야. 밑에까지 있은 게. 아, 우리 아들들이 사진 찍어서 엄마한테 보내준 딩게. 아이고, 아이고, 좋다. 참 상담 없게 타네. 여보이.
야, 이거 바람이 많이 불어온다잉.
이거 겁나게 시원하고만.
안에, 아니, 유리창 열려 있어서 그래.
에어컨 틀어놔, 여기 왜요?
아니, 아니, 여기 창문 열어놨어요.
거기도 그러면, 아, 이 밑에서 들어와. 그 이 밑.
아니, 아니, 안 들어온다니까.
아니, 여기 위에서 들어오는 거야.
여기 들어와서 내려오자.
아니, 저기 위에, 지금 위아래 전부 창문을 열어놨어.
시원하니 좋구만.
여름에는 바람도 안 불어갖고 여기 넘어갈 때까지 겁나 뜨거웠어.
응.
어려운데.
응.
응.
응. 에이, 자, 이런 게 이렇게 재밌어. 여기는 절인갑다, 밑에는.
땡중들산.
응, 땡중두산 절.
아, 사이비들.
사이비들.
저별이 한번 봐.
잠깐만, 머리 털을 좀.
음.
그랬다, 그 머리 그래갖고 그냥.
찍었어?
넘쳐 저있다.
아, 좋다. 너무 좋다.
별로 그렇게 재밌는지 모르겠다.
내가 저도 저리네? 여기도 있고.
뭐가?
절.
절이? 아따, 절은 땡중들이 사는 절인게 여기도 생기고 저기도 생기고 그런 거지.
아이, 제가, 저데다가 자꾸 저걸 지어갖고,
이달산 안에 교회는 없어요.
응, 맞아.
<laughs>
하자, 교회는 못 지켜야지. 저런, 이제,
엄마 휴대폰 밑에 안 떨어지게 잘 잡고 있겠지.
아, 좋다. 아이, 여기가
되게 싫은
그래도
순례길이고, 응.
시원하구만.
시원하다. 그리고 이 밑에서도 바람이 들어온다께.
이제 그 여기 이제 그 크리스탈이면은 저렇게 배가 밑에 지나가는 게 다 보이긴 한데,
응. 아이, 그렇게 필요 없어요. 요것이 크리스탈이냐, 하얀 것이.
이거 나는 밑에 바닥 유리로 돼 있는.
음,
난 처음 탄 거 크리스탈로 타갖고
잘했다.
여 밑에가 둘레길.
저거 뭐 썰려갖고, 뭐, 글씨를 저기도 써놔,
강아지도 보이고.
요즘에는 운동화로는 안 다니냐?
완전 헬스장은 안 다니고 그냥 거리에서 운동해.
잘했어. 그래, 그래.
위험하게.
그러고 혼자 하면 낫고, 장갑도 끼고 하고,
어, 어,
아,
그러고 가서 딱 빨아보면 돼.
여간 좁아갖고, 시처차게 해가지고,
어,
그래도 아따, 이렇게 다행이라 생각하고.
어.
음. 뭐, 아까는 신나게 올라오더니, 이제 느린다, 여기는.
여기서부터 엄청 느려요. 저기 목적지까지 한 30분 걸릴 거예요. 지나가는 배 구경도 하고.
응.
<laughs> 저 배가 우리보다 더 빨리 지나가고.
<laughs>
아, 또 신안비치 호텔도 보이고. 신안비치 호텔 옥상을 볼 수 있는 기회가 흔치가 않아요. 한번 뛰어봐봐. 신안비치 호텔 옥상 보자.
수영비치 어딘가?
<laughs> 여기 밑에 가면 신안비치 호텔이야.
아, 호텔. 그러지.
지금은 완전히
뭐, 빨간 글씨 앞에가 없는데 이렇게 많이 줬지?
아버지 뒤로 찍으셨네?
어?
아버지 사진 찍으시려고요?
예.
어, 아니?
뒤로 찍어.
아니, 이걸
저걸 누르냐?
네, 제가 <laughs> 참, 참.
네, 내려갈 때만 조금 거시기 하고.
저, 얼마나 됐냐? 이 케이블카 생긴 지?
좀 됐지?
몇 년 됐냐?
응.
벌써.
한 3년 이상 된 것 같아.
야, 여기서 사진을 딱 찍으면 드론에서 찍은 것처럼 보이겠다. 야. 와, 대박인데.
재밌으면 재밌어.
아, 진짜, 이거, 잘 나간다.
엄마 동영상 찍을게 말하지 마요, 우리 아직 그때는.
응, 말해. 저기서 내려서 오른쪽에 있는 저쪽 건물까지 걸어서 가고 저기서 커피 한 잔씩 하고 보통 그렇게 사람들 많이 왔다.
그냥 우리는 그냥 가자.
어, 가.
내리지 마라. 사람들 많았기 싫다.
음. 아침에 사람들 겁나 많네.
아따, 좋다.
응,
물도 날아가네.
응,
그래도 이게 지금 사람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제대로 딱.
아, 좀 일찍 왔어.
응. 그러지. 그랬을 게 얼른 탔다.
다들 사람 없을 때 타려고 일찍 온 것 같아.
저기 다 마음은 똑같지, 사람 마음이.
음. 바다에 기름 둥둥 떠다니고만.
음,
아따, 확실히, 좁게 보여도 항구가 겁나 넓구만.
음.
저런 배들이 그냥, 그만해.
이제 아침에 탔으니까 언제 이제 저 밤에 한번 타봅시다. 나중에.
밤에 타면 조명밖에 안 보여.
음.
여기
그러니까 해질녘에 타면은 낮에도 타고.
한칸에 불밖에 안 보여.
출발한다 그러고.
우와.
안내 말씀 드립니다.
아, 자, 아버지 저거 사진 찍어갖고 드려야겠네.
운행 중 비상약물 또는 안전상의 이유로 일시정지될 수 있습니다.
나 저 배 타고 제주도 한번 갔다 왔는데 혼자.
이때 놀라지 마시고 안내방송에 따라주십시오.
아버지, 아버지 오른쪽에 제주도 배 나가.
탑승하신 케이블은 월출산 승강장으로 출발합니다.
이렇게.
거의 다 알아.
보면 되지 뭐. 이렇게 고개 돌려서.
이거, 아이, 찍어야 되는데 사진을.
아, 제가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아들이 찍은 게
아, 너무 배들이 많이 지나가네.
아야 크리스탈은 본게 이제 그냥 간다. 빨간 끝에만 타고 사람.
이렇게 일반으로 보면서 이렇게 빈 배가 많네. 아, 다 바람 소리가 거시기하네.
바람 많이 분다.
그래도 지금은 또 가족끼리만 탄 게 더 낫고. 그래 안 하면 후지.
와, 배 크다.
지금은 저 배 타면
출발지인 고하도와 영산강을 사이에 두고 목포와 마주한 지역은 오른쪽에 보이는 영암군입니다.
혼자 탔다 저 사람은.
이름은 월출산에 있는 바위 이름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다 알아, 임마.
이곳에 움직이는 바위라는 뜻의
응?
아니, 다 안다고.
방석 3개가 있었습니다. 중국 사람이 이 바위들을 산 아래로 떨어뜨리자 그 가운데 하나가 스스로 올라왔다고 하는 바위가 바로 영암인데, 이 동석 때문에 큰 인물이 많이 난다고 하여 고을 이름도 영암이라 하였다 합니다.
언제 한번 차 싣고 제주도도 가봐야 되는.
가까이 영암은 전남의 소금강인 월출산이 있고 천년의 역사를 간직한 오갑사, 십리 벚꽃길, 영암박사 유적, 세계 5대 조선소인 현대 3호조선소가 있습니다.
거기 가면 아주 성수기 때는 엄청 비싸다 하더라. 막 몇십만 원, 막 40만 원, 50만 원 그래본다 하더라. 하루에 차가. 그러니까 자기 차를 싣고 간 것이 낫긴 낫겠지.
하루 갔다 오려면
승객 여러분, 발 아래 휘감아 흐르는
음.
차를 빌리는 게
강은 1981년 이전까지 영산강이었습니다.
한 일주일 이상 있으려면 차를 갖고 가는 게 나아.
강을 따라 무안, 함평, 나주, 수련에 전념해야 할 젊은 장수는 어쩔 수 없이 세 아가씨들을 불러 자기를 떠나달라고 간곡히 부탁했어요.
<laughs> 이제 8시 넘었다.
결국 세 아가씨는 목포항을 떠나던 길에 풍랑을 만나 배가 좌초되었고 세 여인은 학이 되어 하늘로 날아올라 그 오름자리에 섬 세 개가 나란히 생겼다고 합니다.
아마 그거 아니었어.
삼학도에는 이난영 공원, 김대중 노벨 평화상 기념관, 어린이 바다과학관이 있습니다.
그 여사에서 딸 하는 하는데,
중간 경유지인 유달산 승강장은 자유 승하차가 가능한 구간으로
음,
저리, 공부한 놈이 아주 산속에서 공부하고 있는지, 그 아가씨도 그거 올라왔고, 이제, 어디 좋아갖고, 서로 좋아한다고,
필히 내리셔서 목포시 전체와 다도해, 유달산의 풍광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음,
삼형제가 그럼 뜨거는 거, 사람하지.
음,
그래서 도사 가만히 생각해볼게. 아, 저것들 세 개가 다 나를 좋아하게, 나를 안 됐구나, 그래갖고. 배 타고 나가다 물에 깔쳐보려고 사막도로 꽃 땜마 쬐꼬한 거 사고 떠나 보내놓고는 하루 싸갖고 뭐 배를 그래 깔쳐본다고.
음, 음,
내가 그래서 학 세 마리가 날아갔는데
음,
잠시 후 유달산 승강장에 도착합니다.
그 자리가 이제 사막도 생겼다고.
음.
승강장 진입 시 캐빈이 흔들릴 수 있으니 자동문이 열릴 때까지 기다린 후 하차 바랍니다.
말 되게 많네.
소재.
음, 야,
얼마나 처음에 했을 때는 사람 숫자대로 빡빡하게 여기다 세웠을 게인데.
야,
모르는 사람들하고 다쳐.
그렇지, 그랬는데 지금은
와따, 이거 경사가 급하다잉.
무섭네.
45도 되겠다.
갈라면 아직도 멀었구만.
어.
나는 여기 온 게 다 온 줄 알았네.
북항 승강장 저 멀리 왼 기착점 압해도입니다.
내가 그냥 다 보여버린 게. 다
2019년 천사대교 개통으로
한꺼번에 싹 잡아서.
그거 1등 봐야죠.
압해도와 암태도가 연결되어 신안군 지형의 획기적인 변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옛날에는 올라다녔지.
천사대교와 그 주변 잔잔한 섬들의 아름다운 조화는 캐나다
멋있다.
옛날엔 여기서 음료수 팔고 했잖아.
천섬과 거의 유사한
음.
그 돌 밑에서.
풍경을 안겨줄 것입니다.
거기까지 어떻게 들고 올라가는 거야.
왼쪽에 보이는 목포 수산복합센터 위판장 옆에 위치한 노을공원은 바다를 느낄 수 있는 공간으로 수변 데크, 노을광장, 산책로가 조성되었으며 햇살 좋은 날 낙조는 여러분의 감성과 낭만을 충분히 만족시켜줄 환경 친화적 공간입니다.
음.
명불허전 나는 타봤다. 목포 해상 케이블카는 지역경제 활성화와 서남해안 관광명소로 급부상하고 있으며 2019년, 2020년 소비자 선정 최고 브랜드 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다 왔다.
우와, 북항에 배가 하나도 없네.
지금까지 고객님의 즐거운 추억을 목포 해상 케이블카와 함께
이쪽은.
어디, 저기?
음.
해주셨습니다.
저기 북항 아니야.
목포 해상 케이블카 전 직원은
아니야, 저기 그,
목포대교 지나면 거기잖아.
고객님의 소중한 추억을 위해 항상 최선을
그니까.
북항은 저기야.
다하겠습니다.
선착장.
맛있는
저거
저기 그거잖아.
목적지까지 안녕히 가십시오.
목포 수역.
수요.
어,
맞아.
감사합니다.
저기서도 배를 태나?
음.
나 저기는 못 봤고 맨 배 이쪽만 많이 봤는데.
그니까. 아니, 평소에 배가 있었는데 오늘은 안 보인다.
음,
야, 이 드론으로나 찍을 수 있는 영상을 다 찍는다.
왔다, 사진 많이 찍었다.
잘했어.
음,
이제 그만 찍으라면 돼.
알아서 하십시오. 아이고, 재밌게 구경 한번 잘했네.
잠시 후 북항 승강장에 도착합니다. 고하도 출발.
아,